NSP통신 광주전남본부는 민선 육 기 전반기를 마치고 시장 취임 이 주년을 맞이해 후반기 중점 계획에 대해 언론 브리핑을 가진 조충훈 순천시장을 취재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로컬푸드 직매장에서 민선 육 기 이 년 성과 및 계획에 대해 언론 브리핑을 가졌는데, 조충훈 시장은 민선 육 기 전반기 자연과 생태, 정원 시대정신 실천, 순천만 국가정원 지정 등 시민이 행복해한 이 년이었다며 민선 육 기 반환점을 돌아 더 큰 순천을 위해 비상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 년은 자연과 생태, 정원의 시대정신으로 순천만 정원이 국가 정원으로 지정되는 등 진정 시민이 행복해하는 이 년 동안이었다고 자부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십팔만 시민과 여기 계신 언론인이 함께 해줬기 때문에 아무도 성공을 장담하지 못했던 것이 이제 성공으로 우리 앞에 눈앞에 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순천의 브랜드 가치, 브랜드 가치가 커지고 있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
이십 세기 성장 동력인 문화 콘텐츠를 더해 순천 미래 먹거리를 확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브랜드 가치가 높아져 오백사십만 명이라는 단일 관광지 국내 최다 방문객이 다녀갔으며 동천하구 람사르 습지 등록으로 국내 최초 연안습지와 하구습지 두 개가 람사르 습지에 등록된 도시가 됐습니다. 또 인구 이십팔만 명을 돌파하고 살림살이 일조 원을 넘는 예산으로 전남 제일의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이와 함께 순천은 기적을 만들어낸 도시로 부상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없던 새로운 정원을 만들어낸 제일 호 국가정원, 대한민국 어린이 놀이터 패러다임을 바꾼 제일 호 기적의 놀이터가 개장하면서 제일 호 기적의 도서관, 그림책 도서관과 함께 대한민국 제일 호라는 역사를 써내려가는 도시가 됐습니다. 조 시장은 민선 육 기 후반기는 자연과 생태, 정원이라는 토양의 기반 위에 시민이 행복한 순천의 문화예술 정책을 펴나가고 이와 함께 시민의 삶에 도움이 되는 밀착형 행정을 펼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순천문화재단을 구월에 출범하고 국제교향악축제 아고라 순천의 활성화로 문화예술의 기반을 넓혀가고 시민 모두가 문화예술을 즐기는 도시로 더 큰 순천을 준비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더 큰 순천의 완성은 시민들의 행복이라며 육 대 행복시책을 마련하고 시민들의 공감대를 형성하여 체계적으로 준비해 단계별로 실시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육 대 행복시책은 아이들의 꿈을 저축해주는 순천 아이 꿈 통장 개설, 순천 중고등학생 교복 구입 지원, 청년 도서구입비 지원, 산후조리원의 기능을 확대한 순천 출산 양육지원센터 운영, 출산 육아용품 도서관과 노인복지연구 종합센터 운영, 저소득층 가정소녀들을 위한 위생용품 지원입니다. 이와 함께 조충훈 순천시장은 순천시청사 신축에 대해 언급도 있었는데요. 시청사 신축은 큰 프로젝트로 올 하반기 시민의견 수렴 및 공감대를 형성하고 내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행정 절차를 추진하고 시 승격 기념일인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착공을 목표로 시민들과 함께 구체적 실제적인 계획을 세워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순천시는 민선 육 기 후반기 자연과 생태, 정원의 문화예술의 시대정신을 더해 더 큰 순천을 준비하고 시민 행복을 위한 생활체감형 육 대 행복시책을 추진하는 등 시민 체감 행복에 최우선을 두겠다고 말했습니다. 시민이 체감하는 행복지수 전국 일 위 도시를 향한 순천시의 시민 체감 행복정책이 얼마만큼 시민의 생활 속으로 파고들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NSP통신 광주전남본부 이영춘입니다.